사랑의 하느님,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 당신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지 이루시는 분입니다. 당신은 삭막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뻐할 것들과 사랑한, 사랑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시니 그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주와 역사의 중심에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이 자리에 모인 hyanglin의 모든 이웃들이 삶 속에 바쁘고 어려운 시간 중에도 마음속 고요한 성찰의 시간을 갖게 하시며 땅의 흔들림 가운데에도 타오르는 불꽃 가운데에도 계시지 않는 세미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어 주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사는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이 충만한 진정한 선한 이웃이 되게 하소서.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극히 적은 것이나마 작은 정성 모아서 떨리는 마음으로 당신께 바치오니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이 물질에 저희들의 마음을 더하여 청년 예수 앞장서서 나아간 길, 그 길을 따르는 일에 옳게 쓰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가능하시면 옆에 분들과 함께 손 맞잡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나고 그 안에 아픔을 이겨내야 하는 시간들을 살아갑니다. 늘 우리가 원하는 바를 신에게 외치려 하지만 저희들은 그 아픔 속에서 또다시 당신이 함께 우리 아파하고 계시고 고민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더 나은 길들을 찾아내길 바라는 또한 그 힘 또한 느낍니다.
오늘 우리의 길 안에서 함께 고난과 어려움을 맞이하는 가운데에 이것이 왜 왔는지 보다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만나며 이 고통을 느끼는 또 다른 이들을 만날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게 해주십시오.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서로를 향한 축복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를 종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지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네, 날씨의 변덕이 극심합니다. 다 앞뒤 좌우에 계신 우리 교우들에게 안녕하시냐고 평화를 빈다고 인사 나눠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방문하신 교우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최용훈님이 계신데요. 최용훈님께서는 사회적 연대가 필요한 조직에 있어 자문을 구하고자 hyanglin을 방문하셨습니다. 최용훈님 어디 계신가요? 아, 아니, 네, 네. 박훈 집사님 오셨나요? 양, 양정실 교우님하고 오신 것 같으신데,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어요.
향린의 옛 교우시고 향린을 위해서 참 많이 고생하시고 희생하셨던 분들이십니다. 반갑습니다. 권병길 집사님 연극 어, 푸른별의 노래 오십 주년 자서전적 연극이 있음을 광고드립니다. 시월 이십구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그리고 지난 이십오일 경기도 문화의 전당 이사장으로 취임식을 잘 하셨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주보 참고해 주시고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목사 후보생 목회 실습을 하시는데 윤정욱님과 박초롱님 두 분께서 와 계십니다. 지금 두 분 다 와 계신가요? 아니면 예, 일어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예배 직후에 임시 공동의회 이 자리에서 있습니다. 목회운영위원회가 당, 목회운영위원회와 당회의 연석회의가 오후 두 시부터 사 층 식당에 있는데요. 주요한 의제로는 어, 향린의 선배들이 물려주신 중요한 자, 자산들이 있습니다. 이 자산을 어떻게 운용하는 것이 바람직할까? 현재 향린의 조직 체계는 적당하고 합리적인가? 아니면 또 미래에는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인가? 이런 의제들을 가지고 오늘 어, 첫 논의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여러분들의 목회 운영위원을 통해서 충분히 전달하시고 또 당, 당위원들을 통해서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집합니다. 교사를 모집하시는데요. 모든 부서의 교사를 다 모집합니다. 향린이 늘 우리가 대단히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교육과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향린의 육십오 년이 이어져 오는 동안 수많은 이름 없는 교사들이 그 현장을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기억하시고 향린의 역사를 또다시 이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성가대원 모집하고 있으면 지난번에 광고 드렸고요. 예산안 제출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교인 수첩 사진 촬영하는데요. 김진 집사님 여기 계십니다. 지금 김진 집사님께 사진을 찍으시면 뽀샵을 안 하셔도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laughs> 해주실 겁니다. 자, 사 번 가서요. 장녀 장남 가을 나들이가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시간이 정정됐습니다. 열 시 삼십 분으로. 이날 그 하여튼 날씨가 무척 춥, 춥습니다. 그러니까 선배님들 옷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예결산 소위원회 있고요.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회 그 다음 주일 날 오전 열 시에 사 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평신도 강단교류 홍희승원 집사가 청암교회를 가십니다. 십일월 사일 날 각부 위원회 있고요. 삼청이 성평등 간, 간담회를 합니다. 광, 과연 향린교회는 성평등한가를 가지고 십일월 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인데 아마 저를 포함, 포함한 당회원들 그리고 교회 내 직분을 가지신 가, 가능한 모든 분들이 좀 참석하셔서 삼청이 바라보는 성평등은 어떤 시각인지, 사실 저희들은 나름대로 바람직한 성평등이 되게끔 하려고 노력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미흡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청년 세대가 바라보는, 그리고 그들이 권고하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경청하고 교회 내에 좀 수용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후 일정 보시면요. 십일월 육일 날 장로 임직자를 위한 결단 기도회를 어, 서울로에서 주관해서 삼 층 예배실에서 합니다. 이것의 뜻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교회 장로 임직자가 두 분인데 장로 임직자가 가장 많은 교회에서 이 기도회를 하거든요. 그러면 두 분 다 합격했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십일월 수요 기도회 권사 임직자와 함께하는 기도회 있습니다. 그 십일월 칠일 수요일 날 육일 칠일 기, 기도회가 이어집니다. 전태일 추모 거리 기도회가요. 십일월 십일일 날 오후 두 시에 있고요. 청계천 전태일 날에 흔히 오후 세 시에 있었습니다. 이 오후 두 시로 당긴 배경은 육 향린공동체 소식 보시면 강남 향린교회 김경호 목사님 취임식이 취임의 시기 십일월 십일 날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태일 추모거리 기도회를 마치고 가능하신 분들은 강남 향린을 또 가서 목사 취임 예배를 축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길목 협동조합 관련해서 임시총회 보시고요. 인문학 강좌, 우리 김수경 집사님 계신데요. 김수경 집사님이 서양 미술을 전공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김수경은 삐딱한 서양 미술사를 하는데 김수경 집사님이 강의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권고드리고요. 그리고 저기 노경선 선생님이 하시는 또 강의 있는데 이 강의는 오늘 일정이 약간 조절될 수도 있어서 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광고 다 마쳤는데 혹시 남은 광고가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 아니면 향린교인 생활실천 다짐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향린교인 생활실천 다짐. 우리는 고통받는 이웃과 함께 아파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사회적 불의에 맞서 싸우고 고통당하는 이웃들과 연대하는 활동에 참여한다. 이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공동회에 대해서 말씀 주시겠습니다.